Buonasera, 안녕하세요. 제 책 사보셨나요? <laughs> 사보셨죠? 네. 사시기만 하면 안 돼요. 리뷰를 달아주셔야 돼요. 리뷰 많이 달아주시고요. 너무 아는 척하지 마시고 객관적으로 좋더라 이렇게. 물론 나쁜 부분도 얘기해 주셔도 돼요. 그래야지 또 참고하시니까 예, 잘 달아주시기 바라고요. 오늘은 요번에 이제 연휴가 길어졌죠. 막 거리 다니면 현수막에 이번엔 안 와도 된대 이 며느리 뭐 이런 거 막 붙어 있어요, 부산에. 근데 다들 제주도로 간다는 소문이 <laughs> 들립니다. 집에서 긴 연휴 끝나고 나면은 사실 막 나가서 먹고 싶잖아요, 보통. 그죠? 하루 이틀 막 전에 뭐에 먹고 나면 엄마들도 지치고 나가서 먹어야 되는데 올해는 어떻게 할까요? 못 가죠, 그죠? 그래서 집에서 간단하게 드시라고 제가 아주 아주 쉬운 닭 요리 알려드릴게요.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laughs> 큰일 났다. 자, 이렇게 닭 굉장히 크고 좋은 닭이죠. 예, 닭을 이렇게 가위로 정리해 주시는 게 어떤 땐 더 편해요. 좀 잘 드는 가위 가지고 이렇게 다리 이런 부분 모았다 모아져 육수 낼 때 씁니다. 그죠? 여기 딱 보시면은 자르기가 좋아요. 그리고 물론 기름도 다 나오긴 할 건데 얘 좀 징그러운데 자를게요. <laughs> 얘도 기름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요런 데 이렇게 잘라주시고 이렇게 해가지고 얘는요, 이거를 이렇게 배를 보이게 하시고요. 가위로 자르시면 돼요. 얘를 가위로 자르셔서 여기까지는 쉬운데 닭가슴살 있는 부분이 있어요. 이렇게 나오죠. 그죠? 이렇게 자르세요. 이렇게. 왜 굳이 이렇게 제껴놓냐? 이게 뭘까요? 짜잔! 그 다음에 얘가 자꾸 이렇게 되죠. 그죠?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요, 뒤돌아 놓고 이거는 조금 정말 이렇게 아름다운 신혼에 할 건 아니에요. 제가 볼 때. 이렇게 해가지고 뼈를 좀 미안한 말이지만 아작 내는 거죠. 아작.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뼈 부분을 탁탁 납작해졌죠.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파프리카 가루 없으면 어떻게 해요 하시는데, 그냥 제가 이거 없을 때 급해가지고 홍피만 잘게 다져가지고 이렇게 했었어요. 그렇게 해도 먹을 때 향이 나요. 이렇게 해서 나는 것보다는 향이 적지만 먹을 때 소금을 안쪽이니까 요런 데 살에 좀 잘 들어가게 골고루 해주시고 올리브유로 전체적으로 이렇게 발라주세요. 보시면 이렇게 두툼한 살 있죠. 이런 데는 조금 이렇게 칼집을 좀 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익을 때 잘 익을 거예요. 이렇게 한 번씩 나중에 먹기 편하게 다리 부분도 이렇게 내주시고요. 얘를 오일을 잘 발랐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뒤집을 거예요. 뒤집어서 뒤집어서 바르는 거는 로즈마리하고 이태리 고추 있죠? 그것도 같이 발라줄 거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올리브도 바르고 여기도 역시 소금을 뿌려주세요. 이게 간이 다기 때문에 소금 간은 한 3꼬집에서 4꼬집 정도 뿌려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20분 정도 놔둘게요. 마늘 다져주시고 비닐은 벗어주세요 라고 해주세요. 왜냐면 비닐로 잘못하다가 비닐이 여기에 들어갈 수도 있어요, 음식에. 그리고 그런 거 자막 처리해주세요. 그리고 로즈마리를 반은 남겨서 대파랑 옆에 놓는 걸로 쓰고, 그리고 이태리 고추도 여기다가 레몬 껍질 반 개 정도 레몬 껍질 zest를 만들어서 합쳐요. 이렇게 해서 완성해 주세요. 네, 준비된 이렇게 매콤한 소스도 아니고 이거 뭐라 그래야 될까? 뒤집은 배 쪽에다가 얘를 넣습니다. 그러면 여기 이 안쪽에다가 이걸 다 발라두면은 훨씬 향이, 그리고 요 안에 뼈 사이사이 이런 데서는 약간의 누린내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발라가지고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요 상태에서 이제 데펴졌을 때 굉장히 큰 후라이팬이 필요해요. 근데 오늘 제가 닭이 되게 크고 뚱뚱해요. 얘 7,000원 정도가량 하는데 여러분들 일반 마트에서 사시면 좀 작죠? 자, 요거 구워지는 동안 우리 뭐 할 거냐면, 자, 이게 뭐냐면요. 되게 웃기게 생겼죠? 표주박 모양의 버터스쿼시 땅콩 호박입니다. 이게 요즘 아주 아주 제철이고 너무 맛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제가 이렇게 썰어놨어요. 단호박하고 똑같죠? 네. 이렇게 해서 저렇게 그냥 자르시면 돼요. 그리고 얘는 이렇게 자른 후에 이것도 필러로도 되고 요거로도 쉽게 까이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단호박보다 훨씬 간수하기가 좋다는 거. 그래서 저는 버터스쿼시를 단호박 계절이 아닐 때 제일 많이 씁니다. 얘 앞뒤로 구운 다음에는 요 호박, 대파, 로즈마리, 방울토마토 이렇게 그냥 옆에다 놓고서는 예열된 오븐에 구울 거예요. 너무 쉬워요. 이게 다예요. 자, 이게 살짝 들어보면 노르스름해졌어요. 벌써 엄청나게 맛있게. 올리브를 한번 두르고요. 얘를 뒤집으세요.
짜잔! <laughs> 뒤집은 다음에 이렇게 무거운 걸 올려놓으시면 좋아요. 이렇게라도 되도록이면 눌러 놓으셔야 돼요. 이렇게 해서 한 10분 정도만 더 있을게요. 안전하게 10분. 중불에서, 너무 센 불 말고 중불에서 10분 후에 만나요. 여러분은 정해리의 이탈리아 요리를 시청하고 계십니다. 네, 이렇게 해서 앞뒤로 구워진 닭을 잘 구워졌죠? 근데 완전히 구워지진 않았거든요. 요런 데는 아직. 그래서 옆에다가 이렇게 가니쉬 넣어줄 거 넣으시고요. 요렇게 해서 지금 여기 나온 요런 기름을 싹 써주세요. 다 부어주시고 여기에 로즈마리 요렇게 남은 거, 그 다음에 대파도 넣어주고, 그죠? 뭐 원하시면 감자도 돌려닦기 해도 되고 막 그래요. 근데 감자까지 먹으면 너무 무거워. 이렇게 방울토마토 넣고, 색깔도 너무 예쁘죠? 여기다가 이제 올리브유 마저 한번 더 뿌리시고, 소금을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약간 짭짜름해야 맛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런데 이렇게 안 들어갔을 법한 데다가 잘 넣어주시고요. 야채에도 소금도 또 한번 싹 둘러주세요. 예열된 오븐 200도에다가 15분에서 20분이면 이제 얘도 마저 다 익고 야채도 싹 익어요. 꺼내서 근사한 그릇에 올려서 파티하시면 됩니다. 오븐으로 들어가요. 슝. 짜잔. 네, 오븐에서 나왔습니다. <laughs> 맛있겠죠? 이렇게 해서 그냥 이거 통째로 놓고 이렇게 식구들끼리 막 이태리 애들은 서로 좋아하는 부분 잘라서 내가 먹고 또 옆으로 돌리고 이런 식으로 해서 유럽 사람들은 먹죠. 자, 이렇게 해서 이 국물이요. 이 국물이 환상이거든요. 이 국물을 이렇게 해서 나중에 뻑뻑한 가슴살 같은 거는 요 국물로 찍어 먹게 해주시면 너무 맛있어요. 이게 올리브유랑 닭 기름은 아까 후라이팬에서 조금 많이 벗어 이렇게 버렸기 때문에 요 국물은 그렇게 기름지지 않거든요. 으아, <laughs> 냄새도 좋지만 그죠? 보미쌤이랑 저랑 닭매니아라서 진짜 눈이 커졌어요. 자, 이렇게 해서 드시면 됩니다. 색깔도 예쁘잖아요. 그죠? 그리고 생각보다 안 어렵죠? 그 눌러놓는 것만 하면, 저는 아기 때부터 엄마가 그러는데 이렇게 목을 좋아했대요. 목. 이거는 꼭 제 겁니다. 목을 좋아해서 노래를 잘했나? 막 이러면서 <laughs> 목을 꼭 먹어요. 저희 성악 선생님, 돌아가신 성악 선생님도 진짜 목을 좋아하셔가지고 다른 거는 정말 드실 때 항상 너네 뭐 먹어라, 먼저 먹어라 막 이러셨는데 저랑도 그러신 편이었는데 이 목 부분은 양보를 잘 안 하셨던 기억이 납니다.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laughs> 큰일 났다. 이번 추석 때 이거 하시고 나면 치킨집에 전화할 일이 별로 없을 것 같은데 진짜 진짜 맛있어요. 거짓말 아니에요. 이건 정말 맛있어요. <laughs> 어떡해. 용환 씨 너무 먹고 싶겠다. 우리 편집해주는 분. <laughs> 꼭 해서 드세요. 들어가는 거 아무것도 없죠? 야채, 파프리카, 마늘도 있고 다 있어요. 지금 제간에 약간 짭짜름하거든요. 근데 요렇게 해야 맛있어요. 껍질이 좀 짭짜름해야 속에 잘 들어갑니다. 메리 메리 추석. <laughs> 좋은 추석 보내시고요. 가족들하고 함께 즐거운 명절 되시고 우린 다음 주에 만날게요. Arrivederci. 진짜 맛있다. <laughs> 이거 먹어봐, 먹어봐. 이거 진짜 맛있다.